그 빰빰 하면 이제 두 발 다 맞추면 죽어야 돼요.
오!
뭐 깜짝이야. 뭐니?
아!
내 앞에서 사람이 사라졌어.
<laughs> 아니, 왜, 왜 쓴, 왜 쓴 건데?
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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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선.
와, 재밌다. 근데 혹시 낙사.
어, 리아님 다리
그리고
아!
아파서.
<laughs> 알려주세요.
야,
아, 잠깐만.
안 됐었어.
어, 짧을 것 같은데?
어, 잠깐만.
어, 잠깐만요. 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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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턴,
타타타타타타타 졸라 많아.
아, 이거, 와!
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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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턴.
<laughs> 와, 와, 개멋있어.
어허허.
와, 와.
실례합니다.
<laughs>
선생님!
어, 개피가 여기 있어요. <laughs>
네네, 들어갑니다.
실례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
가서 우리님을 살려줘요, 알겠죠?
오야, 형!
<laughs>
<laughs> 아, 잠깐만, 살짝, 살짝지, 살짝지. 아, 까, 까, 까비. <laughs> 형 도주기는 있어?
조직이 없어.
어, 어, 어! <laughs> 아니, 이걸 왜?
<laughs> 아니, 이거 자꾸 눌려. 아,
바보. 아, 아.
아, 뭐. 맞아, 아니야. 어.
응? 뭔가 이상한 게 붙은. 야!
오, 가까우지 마세요. 가까우지 마세요.
아니!
전 아파요.
<laughs> 아니, 아니, 왜 저한테, 왜 저한테 붙이고 해요?
전 아파요. 덜덜.
볼, 와.
아, 자기장 가깝네요.
자기장까지 한 명씩 배달해주는 서비스인가요? 와우! 아니, 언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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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야!
사요나라. 아니. <laughs>
후!
어, 제 얘기.
<laughs>
아니. 강하다.
아! 어?
둥두둥둥두둥둥.
와우.
어, 한 명, 한 명 더 있어요, 한 명.
한 명 다운.
살려줘.
까비. 와. 와. 고인물.
님의 나에 대한
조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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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졌다. 야, 형이잖아.
어,
<laughs>
아니.
와, 죽을 뻔했다. 죽어라고, 이물.
이제 내 옆에 올 거면, 아, 나 우른이야 하고 오란 말이야.
<laughs>
<laughs> 졸라 다급하게 풍선 찍고서 다 조졌다. 이거 타고 가야 돼 하고 있었네. 이거 쓰고. 어?
네, 알겠죠?
안 돼, 안 돼, 형! 위에! 껴, 껴, 아니야, 형 그럴 수도 있지.
반든 성면 되고.
그, 뭐랍니다.
<laughs> 아하. 아, 그렇군요. 어차피 오늘 스쿼드 일 등을 했기 때문에.
아, 여기 미.
뭐요? 저는 못했어요.
크흠.
저도 시켜주세요.
크흠.
가끔.
노- 노력하겠습니다. 우리님이 해주, 해주실 거예요.
<laughs>
와, 만능 우른형.
같이 하는 겁니다.
강조하는 것 봐. <laughs> 이악 물고 가, 이악 물고 강조하는 것 봐.
와, 그래도 빌님이 하는 거예요라고 보다는 낫네요. <laughs> 빨리 먹어라, 내 캐릭터야.
갑자기 피자 식빵에 그 뭐지?
갑자기 불
그 갈릭 소스 찍어 먹고 싶다. 되게 맛있는데.
아니, 갑자기 그게 왜.
갑자기?
<laughs> 아니, 그럴 수도
<laughs>
어, 올라가요, 올라가요, 올라가요.
있지.
거기
뭐 올라온다고? 나 지금 재정비도 안 했는데? 어딨어, 야. 내려갔다, 한 마리. 한 마리 맞았다. 내 거에.
한 마리 치웠어요? 두 마리 피 없어요?
어딨지, 한 마리 더?
저기 날라간다.
너 일단 회복 좀 할래. 할 수 있나? 오, 예!
잡아!
와, 나이스.
오, 개꿀.
나이스! 댄스 파티!
예!
댄스!
<laughs> 뭐야, 이거 어딨어, 이 새끼. 하나 잡았다. 하나 다운. 하나 잡고 하나 다운.
그, 어, <laughs>
아, 어? 예! 잘했지! 잘했지!
잘했어, 잘했어.
아, 이겼다! <laughs>